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이곳은요, 저희 밀모래 자연학교 삼농장입니다. 제 그림자 보이죠? 제 키가 아시죠? 사 미터랍니다. 사 미터예요. 사 미터. <gasps> 키 엄청 크다. 오, 좀 더 큰 것 같은데 제 키가 한 칠 미터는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 한 천백 평인가요? 천이백 평인가요? 육쪽 마늘을 심었습니다. 기계로 심었는데요. 골이 보이나요? 모두 여덟 줄로 심었다고, 여덟 줄? 일곱 줄로 심었다고 그래요. 원래는 여섯 줄인데 한 줄을 더 늘려서 일곱 줄을 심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육쪽 마늘 종자가 많이 들어갔어요. 자, 육쪽은 이렇게 심어 놓고요. 충분히 비를 마친 다음에 이제 비닐을 씌울 거예요. 비를 마치기 전에는 파종 후 삼 일 이내에 풀이 안 나는 약을 뿌려야 된다고 합니다. 안 그러면요, 완전 풀과의 전쟁이, 그 전쟁에서 지기 십상입니다. 저 옆에 밭 볼까요? 저기는 유공 비닐, 그러니까 비닐이 미리 덮여 있고 구멍 뚫린 데다 마늘을 심은 거예요. 우리는 여기 육쪽 마늘이어서 나중에 구멍 뚫어서 마늘을 겨울에 끄집어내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육쪽 마늘은 겨울에 추위를 많이 타거든요. 그래서 비닐을 다 잘 덮어준 다음에 내년 사월쯤 구멍을 뚫어준답니다. 자, 여기는 우리 옆집 밭인데요. 여기는 비닐을 씌우고 대서 마늘을 심었습니다. 육쪽 마늘이 아니에요. 약을 다 뿌리고 비닐을 씌워서 마늘을 심은 다음에 또 물을 많이 뿌려서 싹이 나게끔 이제 촉진을 시켜주는 거죠. 이 집도요, 우리 이웃집도 일 등 농사꾼이랍니다. 어휴, 어지러웠죠? 이거 보세요. 야, 기계로 심으니까 기계가 닿지 않는 부분에는 오늘 저희 남편이 여기에 일일이 손으로 마늘을 심었답니다. 종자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습니다. 몇백 접이 들어갔는지 모르겠어요. 삼농장과 육농장에 육쪽 마늘을 심었으니까요. 내년에는 육쪽 마늘을 찾는 분들에게 이제는 마음 놓고 좋은 상품을 판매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매우 기쁩니다. 어, 제 키 또 한번 볼까요? 오, 키가 너무너무 커요. 와, 여러분 십 미터 될라나? <gasps> 이렇게 키 큰 농부아내 보셨습니까? 자유의 여신상 같습니다.
자, 기계로 심어서요. 이제 비닐을 덮은 다음에 한겨울을 다 나고 내년 봄에 이 육쪽 마늘이 뾰족뾰족 잎을 내밀고 또 무럭무럭 자라갈 때 저는 그때 무척 가슴 벅차고 설렐 것 같습니다. 정말이에요. 육쪽 마늘은 그런 매력을 준답니다. 자, 이제 저는 갈 거예요. 오늘 풋고추를 많이 땄는데요. 그 풋고추를 이제 좋은 저장고에 넣어놓고 필요한 분들에게 이제 또 보내드려야겠죠. 자, 여러분 따뜻한 저녁입니다. 해거름역 들판을 한번 보세요. 저 해지는 쪽이 바로 만리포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만리포 노을을 바다에서 보여드렸죠. 여기는 들판이에요. 곡식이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올해는 대풍이라고 그래요. 황금빛 들판. 붉은 고추도 안에 엽전이, 황금 엽전이 가득 들어있지 않습니까? 이 들판에도 황금알이 아주 수두룩 빽빽하게 여기 차 있어요. 이야, 농부의 땀방울이 황금알이 되어서 우리에게 다가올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 저녁인데요. 아, 아직 저녁은 아니다. 이제 해거름역이죠. 따뜻한 저녁 맞이하시고요. 가족들과 행복하게, 그리고 여유로운, 여유로운 시간 자신을 위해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농부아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 남편 일하다 말고 어디 갔지? 아무리 찾아도 없는데요. 희한합니다. 집에 가셨나요? 안녕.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